야, 우리 내가 어르신아 내가 부담
대한민국 끝나는 거예요.
부담을 낸 다음에
뭐지?
우리 어머니 전화해가지고,
정당 가입을 하자.
것 같아.
우리 어머니 전화해가 다 끊어놨어.
우리 공약이
우리 할머니 지금 전화해가 다 끊어놨어. 내가 아까 그 회의하는 십일 번, 십칠 번은 다 했는데 지금 하는 건 할머니가 계속 다
우리 사람은 내가 좀 뭐 내가 아니 진짜
예?
끊어.
내가 내가 저
어, 안 믿어. 안 믿는데 반준친미 때문에 믿게 된 거야. 반준친미 때문에. 나는 그거 처음서부터 반준친미는 이거 중국이 개입돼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원래부터. 이게 삼 년 전서부터 중국에 있는 거를 미리 전서부터 나는 캐치를 하고서 생각을 하는 상태였어요. 원래 이거를, 이것도 지금 이제 양 대표님이 이, 저긴지도 몰랐어요. 근데 이름만 따로 있고 계속 날린 거예요. 여기다 대고. <laughs> 이름이, 이름이라는 건 그러나? 이러는데도 했는데 저분이 누구세요? 이제 와서 안 거야.
양성현 대표.
예. 그러고 나서 깜짝했어요. 어머, 세상에 이게 뭔 짓이야. 이거 얼마나 오랫동안 이 짓을 했는데. 날린 거예요. 이게 그분이라는 생각은 따로 이름 생각한 거예요.
따로 놀고 있었군요.
그러니까 이거는 확실하다 이거지. 이거 왜냐면 부정선거 작년에도
여기 계신 분들은 저 끝에 계신 분이 돈 많아 주셨어요.
아, 만 원씩
아,
마지막에 가서 뒤집어.
받았다고요?
아, 아,
그 몇만 표를 거기다가 뒤집어주더라.
아이고, 저, 저 어떤 거에?
사, 사전선거 없어? 사전선거 사람 많이 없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간 거야. 이거 몇만 표가 어디서 튀어나오지?
우리 우리 할머니 전화해가지고 중간에 끊어놨어. 이거 좀 찍어.
아, 이제 이제 그만 찍어도 돼.
아, 아까 시, 아까 십칠 분은 다 됐어요.
아, 그래.
예, 그 정도 됐어요.
그만할까?
나 참, 우리 저기 가느냐고.
우리는 어떤 말에 지금 정당을 만드는 걸 알리고 거기 동참해달라, 당으로서 가입해달라 이거예요, 지금 보면.
어? 그러니까 이, 이래.
다른 이야기가 도움이 안 되잖아.
이거 이래.
그거 알리는 것도 동참해주고.
아니, 근데 당을 두 개 가입하면 안 되죠. 당 한 개만 해야 되죠.
몰라요. 아, 관계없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 저번에 손상윤 씨가 내보고 들어라. 아니, 했어.
지금
아니야, 손상윤 씨가 나한테 들어라 해서 내가 미통당에서 가입하니까 평당하면 된다 했나 뭐 이랬어.
모르겠어요? 하여튼 모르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고. 하여튼 우리 공정형 당에 다들 가입해 주십시오.
여기를
그겁니다. 그것도 안 해주시면 정말 그러면서 이게 나온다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 이런 뜻을 당내 들어가가 교부를 해주겠다는데, 그걸 대변해 주겠다는데, 그 당원으로 가입 안 해주면 우리가 어떻게 해, 이거를.
여덟 시까지야.
갔다 와. 도와주는 것도 도움이야. 이분들은 고개를 간답니다. 어, 빨리 두 분 가세요.
아, 그래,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예.
가서 싱싱하니까 열심히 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비들비들해 할매라.
네. 대표님 고생하세요. 네, 네. 가가지고 우리 공정형 이야기도 해주세요.
열, 열심히, 열심히 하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가서
도와줘야 돼요.
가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공경해서 그림책을 가지고 당을 만들어 정당활동을 시작을 했다.
뛰어가자.
당사도 구입하고. 아니, 같이 우리 항상 그걸 응원한다.
우리 열심히 하고 와.
블랙시 응원한다. 우리 그렇게 거기에서 왔다 갈게.
잘 가고, 잘 갔다 와요.
먼저 가세요.
예, 예,
네.
다음 수요일에 봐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 우결, 우결 그거 하러 갔어.
아, 참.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우결 보조하러 갔어.
아, 예, 예.
우리도 힘 있으면 우결, 우결 갈라 했는데 오늘은 뭐 해야 하니까.
아, 예, 예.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좀 도와주세요. 예.
목사님이세요?
목사님이죠. 아, 내 이름 보니까 기억나냐면, 박한수가 어떤 형제였는데 저분이 계속 보내다가 내가 저분께 계속 보냈어요.
목사님들 다 열심히 하세요.
저분이셨구나.
목사, 목사님 참 열심히 하세요. 이번에 보니까 전부 목사님들이야.
그러니까, 제가 해보니까 저는 그래서 이번에요. 원래, 원래 불자인데, 종교를 바꿔버렸어.
교회 아니면 나가 다 없어져.
불교가 산에만 있어가지고 기도만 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되냐고.
교회에
내 아내 교회에 가서 내가 이거 내가 교회 바꿔. 기도까지 안 되네.
아버님 절에서 계속 절에로 가고 있어요?
아유, 너무
불교에서 기독교로 바꿨어요? 예. 왜냐면 불교는 마음에 안 들어, 바꿔버려. 아니, 이거 뭐 한다고 기도만, 기도만 하면 된다고. 기도만 되는 사람이 행동해야지. 그래서 안 되겠다. 어, 보니까 너무 목사님들이 나와서 활동하고 크리스찬이 나오니까 나가, 내가 바꿔버렸어.
나도 뭐 불교라도 맨날 목사님하고 먹어요. 우리 스님은 내하고 몰라. 몇 단인지 스님은 내부터 몰라. 스님이니까 몰라.
나는 그 보성 보성고등학교 대표.
아, 정병신. 정병 선생님.
아니, 아니 옛날 그 건호가 건호가 김건호가 대표일 때 이 친구가 여기다가 교회 가가지고 열심히 셀프리고 해갖고
보성.
아, 김민수 씨가? 저, 저분이?
아니 아니 저 아니 저 우리 저 케이파티.
어, 케이파티.
응.
그것도 처음에 초창기 몇 번 갔어요. 그 줄 서갖고 이렇게 겨울에.
그래도 우리 동경년 행사할 때는 우리 김현철 씨가 와서 전문 우리, 우리 가수 우리
예, 아주
선생님, 저도 초기에 대학원 끝나고 케이파티에 추운데 손 달달달달 떨었었어요.
이끌어줄 거예요.
장갑 끼고 가면 통화도 장갑 안 끼고 가가 장갑 벗어주고 이랬어요. 케이파티 그때 열심히 했는데 요새는 어떻게 됐나 모르겠다. 별로 안 가니까.
그래도 오늘 행사에 많이 왔다, 수요 집회.
열여덟 명쯤 왔어요. 간 사람들 빼가면.
많이 온 거예요. 언니야, 언니야, 언니야.
오늘 전부 십팔 명 오셔서 굉장히 많이 오신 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 수요 집회는 여섯 시, 아, 다섯 시 반부터 여섯 시 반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다섯 시 반부터? 네.
많은 동참 바랍니다. 이 방송 보시는 분도 동참해 주세요.
네.
대검 앞 육 번 출구. 거기서 매주 할 것입니다. 수요일.